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 아침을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서 말씀 들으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성경책에 보시면 이 등불 비유와 이 밑에 있는 구절이 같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구절을 따로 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십육 절과 십칠 절이 연결이 되어 있는 듯 하여도 십육 절은 독립적인 것이고 십칠, 십팔 절이 앞에 그 땅에 떨어진 하나님 나라 씨앗 비유에서부터 총정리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칠, 십팔 절만 결론 부분으로 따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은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게 마련이고 비밀은 알려져서 세상에 드러나기 마련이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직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지만 또 하나님 나라의 실체에 대한 이해도 전혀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원래 그렇습니다. 겨자씨 한 알도 땅에 떨어지면 이 씨앗이 땅에 들어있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또 싹이 난다고 해서 이게 어떤 나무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면 그것이 커다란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깃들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다 커져가지고 알게 되었을 때는 늦다는 것이죠. 그래서 늦기 전에 아직도 알지 못하는 그때 알도록 하는 역할을 해줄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등불이 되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입니다. 세상에 어둠이 있다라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 이전에 혼돈이라는 말은 어둠이라고 돼 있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거기에 그 흑암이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돈입니다. 혼돈. 아무것도 없음이라는 것이 아니라 도무지 알 수 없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빛이 있으라 하면서 다 드러내어 밝혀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등불이 되어야 할 이유는 실체가 확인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밝히 보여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등불이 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면 등불의 소임을 감당하는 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십팔 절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똑같은 표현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여기에는 무엇을 듣는가, 그 다음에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무엇이 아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그 다음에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장이 생긴 걸 보면 분명히 예수님 말씀 하나였는데 이 마가와 누가의 기록에서 표현의 차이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게 다른 내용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둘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태도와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말씀 들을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생각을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아서 스스로를 헤아려 보라가 마가복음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있는 자는 이라고 돼 있죠. 그건 말씀을 소유하는 자는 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야 되는가? 내가 이 말씀을 소유하기 위해서 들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자기의 것으로 소화해내는 사람은 점점 더 그 말씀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말씀을 소화하지 않는 사람은 점점 더 그 말씀을 잃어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이 둘은 표현은 좀 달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나 내 삶으로 받아들이느냐에 관한 것인 건 똑같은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한다라고까지는 왔는데, 그러면 도대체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그게 중요해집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냥 성경을 읽고 의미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자기 삶 속에 투영시켜서 말씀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 그리고 그 말씀으로 실질적인 삶에 적용해 나가는 것, 그게 말씀을 듣는 과정입니다. 이걸 해보면 소화가 잘 안 되지요. 그냥 귀로만 듣는 건 당연히 소화가 잘 되어 보이죠. 우리 음식 먹을 때 소화가 안 될 것 같은데 이러고 들어갑니까? 맛있는 음식일수록 소화가 잘 될 것만 같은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음식물이 소화되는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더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서 완전히 자리 잡히는 것이 되려면 상당한 시간이 요구되고 실제로 생활 속에서 적용을 해 나가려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내 것으로 만들어 갈수록 말씀에 대한 소화력, 말씀에 대한 수용력, 이해력 이런 것들이 좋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 생활에서 적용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전부가 아닙니다. 매우 중요한 것이지만 그것이 출발입니다. 그게 전부가 되어버리면 신앙생활은 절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일 중요한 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도대체 이걸 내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가? 그것도 정말로 기꺼이 즐겁게 할 수 있는가? 이것으로 내 마음에 평화가 올 수 있는가? 그걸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편하고 좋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신앙생활에서 기쁨을 누리죠. 그게 말씀을 소유해 가면서 얻어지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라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만 알려주셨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까지도 태도까지도 알려주십니다. 이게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매일 읽고 묵상하시는 여러분은 그저 말씀을 한쪽 귀로 듣고 다른 쪽 귀로 흘려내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고민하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면 고민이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냥 바로 은혜를 받아들일 만큼 쉽고 간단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여러분의 아름다운 영적 성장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나라의 신비를 조금씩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바로 우리 삶 속에 다 녹여내지 못하는 것을 아시고 또 이렇게 일러 주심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종일토록 묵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며 말씀으로 인하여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조금씩 나아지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그 마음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